교점의 개수 구하는 거야, 교점이. 제가 얘가 2차 함수고 아래로 볼록 얘가 기울기가 2니까 45도보다 좀 높겠죠. 이렇게 해서 교점의 개수가 없다는 거죠, 이건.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교점의 개수가 FK니까 이때 FK는 몇 나와? 0. 이렇게 접할 때는 FK가 몇 나와?
2,
1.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죠?
네, 2,
이때 FK를 몇 개 나와? 이런 뜻이야. 응? 그래서 자, 교점의 개수를 구하려면 얘하고 얘를 어떻게 놓고 같다 놓고 반대로 이항시켜요.
2,
그래서 fx는 어떻게 보냐면 이항하면 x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2x가 넘으면 마이너스 2x니까 되고, 갖다 놓고 시작하는 거야. K가 있고 마이너스 넘어가 플러스 1 는 0. 그래서 판별식 했는데 짝수공식해서 4분의 1로 해보자. 그럼 반대가 마이너스 2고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ac k 플러스 2.
4, K,
그죠? 내가 판별식이야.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4 빼기 1은 3 마이너스 k죠.
마이너스 K,
이렇게. 자, 그러면 뭐부터 할까? 얘가 0보다 크다부터 할까? 응?
네,
자, 0보다 크다면 k는 뭐가 될까요? K는 이항하면 k는 3보다 작죠? 그죠? 자, 서로 다른 점, 서다두 일 때는 k는 3보다 작다고 하는 거죠. 응? 응? 그러니까 3보다 작을 때는 서로 다른 두 점이야. 응? 이때 FK는 2가 된다는 뜻이죠.
네,
그래서 자, 그래프로 그려보자. 그래프로. 잘 봐요. 자, K가 여기를 K라고 하는데 K 3이 여기가 3이야. 3이야. 3보다 작을 때는 FK, 이게 FK야. FK는 몇이 된다? 2가 된다. 2. 여기 2를 잡고서 2가 된다. 이게 이 값이 2가 된다는 뜻이야. 2. 이렇게 3보다 작을 때, K가 3보다 작을 때는 FK는 2가 되고, 자, FK가 2라는 것은 중근이죠. 중근. 중근이면 얘가 0이죠. 그치? 그럼 얘가 K가 3이야. K가 3일 때는 중근. 중근이니까 FK는 몇이야? 1이야. 이때 FK는 1. 자, 3일 때는, K가 3일 때는 1이죠. 1. 여기가 1이죠. 그래서 2를 지난다는 얘기죠. 이 점을. 하나. 그 다음, 반대로 K가 3보다 클 때, 그치? 이때는 근이 없죠? 근이 없어요. 근이 없어요. 그럼 FK는 몇이 되는 거야? 0이 된다는 거죠. FK는 0. 근이 없을 때는. 그럼 3보다 크니까 3보다 클 때는 0이죠. 이게 0이 되는 거죠. 이 다 0. K가 4가 돼도 0, K가 5가 돼도 0, K가 6이 돼도 0. 자, 그래서 이런 그래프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몇 번이에요? 답은 1번이겠죠. 답은 1번. 자, 질문 한번 해봐요. 그래서 질문. 자, 잘 이해를 해서 해봐요, 문제를.